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바이낸스 선물 그리드 거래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려 볼 건데요. 자, 이 그리드 거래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격자무늬라고 하죠. 그리드라는 뜻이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자동 매매를 이렇게 이런 식이죠. 자동 매매를 이제 설정해 주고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진행되는 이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무조건 뭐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거를 사용해 본 결과 이렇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포지션을 자동 매매로 우리가 거미줄로 걸어 놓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한번 이 계좌를 확인해 보면요. 이렇게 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면서 자동적으로 매매가 이렇게 지정가로 하게 돼 있어요. 시장가 매매가 아니라 지정가 매매로 이렇게 거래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수익률이 한 300% 가까이 수익이 났습니다. 수익률이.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하는 거에 대한 거 방법과 이렇게 뭐 그런 부분을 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자, 그리드 거래를 하겠다 하고 하시겠다 하시면은 일단 본 계정은 이 그리드 거래를 하시면 안 되고요. 본 계정을 하나가 있다고 하면 부 계정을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신경 쓰지 않게. 이거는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본 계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단타 계정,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드 계정을 하나 이렇게 설정해 놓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본 계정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나 아니면 그때그때 방향에 따라서 이제 투입이 되는 거고, 말 그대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 부계정이겠죠. 이렇게 단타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리드 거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는, 그냥 시간 지나고 계좌를 열어봤을 때 수익률을 확인해 보는 정도로만 그렇게 거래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드 거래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드 거래는 내가 원하는 코인, 관심 있는 코인을 이렇게 뭐 이더리움이 됐든 아니면 리플이 됐든 아니면 유니가 됐든 뭐 이렇게 일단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의 종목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제가 그리드 거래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 전에 지금 잔고를 한번 볼게요. 자, 잔고는 이제 912달러 요 기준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를 다 쓰지 마시고요. 일단 제가 쪼개 볼게요. 자, 100달러를 이제 쪼개고 나서 자, 그리드 거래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리플을 기준으로 그리드 거래에 대한 이제 어떻게 전략을 짤 것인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처음에 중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롱, 숏. 그러니까 롱을 위주로 이렇게 자동 매매를 할 것이냐 아니면 숏을 위주로 자동 매매를 할 것이냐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잠깐 일단 가볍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하위 가격이라는 거는 자, 내가 이제 정해야 돼요. 일단 짧게 5분봉을 가지고 말씀드려 볼게요.
자, 5분봉에서 나는 볼린저 상단과 이 하단 쪽을 노릴 거야. 만약에 자, 상단과 하단 쪽을 기준을 두고요. 가격대를 확인해 봅니다. 이 상단이 대략 1.1392. 자, 상단을 먼저 체크해 볼게요. 상위 가격 1.1392. 자, 그 다음에 자, 이 하위 가격이 자, 1.1174. 자, 1. 자, 이렇게 산술과 기하는, 산술에 대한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정확한 그 산술에 대한 그 내용이 이제 여기 수수료 포함해서 대략 어느 정도 예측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거는 굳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산술로 체크해 놓고, 자, 그리드를 몇 개의 거미줄을 칠 것이냐 이 얘기입니다. 제가 한번 최대치로 한번 쳐볼게요. 최대치는 149개까지 가능한데, 자, 149개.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걸 아셔야 돼요. 너무 많이 하게 될 경우에는 이 수익률이 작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뜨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줄여 보겠습니다. 100개. 100개도 좀 0.02%이기 때문에 수수료보다 못하다 이 얘기죠. 근데 제가 테스트로 보여드릴 건데 잠깐만요. 그러면 75개도 안 되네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잔고를 다시 옮겨 보고요. 일단 넉넉하게 일단 보여드려 볼게요. 자, 잔고를 옮겼고요. 최대치로 다시 잡아 보겠습니다. 149개. 교차. 상하위 가격이 너무 낮기 때문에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 상단과 하위 가격 폭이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시 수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실수했네요. 너무. 자, 그럼 그냥 4시간 봉에 상단과 하단을 보겠습니다. 자, 상단과 하단 1.1742. 자, 1.1742. 그 다음에 하위 가격을 자, 여기로 한번 잡아볼게요. 1.0032. 이게 아니죠. 1.0042. 자, 요렇게 한번 그리드를 최대치로 한번 만들어서 실행해 볼게요. 요거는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자, 생성을 눌러 보겠습니다. 생성. 자, 여기서 이제 권장드리는 이제 그리드 거래 레버리지는 20배 미만입니다. 이렇게 일단 주의사항이 먼저 나오죠. 그래서 레버리지를 높여놓고 하는 거는 저도 추천드리지 않고요. 레버리지를 최대한 10배 이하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게 테스트니까 한번 볼게요. 자, 확인. 자, 이렇게 할 것이냐 이제 한번 더 물어보죠. 자, 그러면 이제 확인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그리드 생성에 성공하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완전 최대치로 제가 늘려본 건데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은 이게 아니죠. 자, 자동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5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다시 한번 자, 어떻습니까? 이게 대략 원리만 좀 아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자동으로 체결이 되고 익절이 되고 반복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중립으로 놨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중립으로 놨기 때문에 롱 포지션을 잡았다가 바로 익절도 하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 숏 포지션이 들어가서 자동 체결이 됐다가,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다시 이쪽이 한쪽이 체결이 될 경우에는 그 밑으로 다시 생성이 되겠죠. 미체결 지정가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체결이 안 되네요. 자, 체결이 바로 안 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체결이 한번 내려와 주면, 자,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바로 롱 포지션이 진입이 됐죠. 다시 한번 두 번째 타점이 진입이 됐습니다. 자, 요렇게 내 평단가는 여기고 자동적으로 이제 P&L이 뜨게 됩니다. 만약에 수익이 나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다시 올라오게 되면은 익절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이 자동 매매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훅 빠지게 되면은 이게 다 체결이 되고, 자, 그 위로 이제 매도가 바로 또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자, 체결과 동시에 이제 평타를 맞춰주면서, 자, 위에서는 올라갈 때 익절 또는 손절을 하게 돼요. 왜냐면 물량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만약에 한 방에 빠져서 올라갈 때는 손절이 되면서, 그죠? 방금 수량이 좀 줄어졌죠. 자, 이렇게 만약에 이런 경우죠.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횡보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드 거래에서 제일 좋은 점, 요렇게 횡보를 해 준다고 하면은 어느 시점에 매집이 됐다가 다시 올라올 때 익절이 됐다가 다시 매집이 됐다가 다시 아래로 익절이 됐다가 이걸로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그리드 거래에 대한 이해를 하셨죠. 자, 이렇게 자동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일단은 이거를 한 번에 종료를 하겠다고 할 경우에는 이 하나만 취소를 하게 되면은 그리드 거래는 바로 종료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종료를 해 볼게요. 자, 만약에 하나만 취소를 하게 되면, 자, 그리드 거래는 이 포지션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내가 가진 수량을 만약에 정리하겠다. 시장가로 정리하셔도 되겠죠. 자, 일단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원리는 그렇습니다. 그리드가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수익률이, 자, 수수료 포함해서 0.06과 0.07%가 예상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하위 가격을 넉넉하게 하되 그리드 거래는요, 이거를 많이 해놓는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한 만약에 20개를 잡아볼게요. 다시 한번 생성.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리드 거래나 아니면 리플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그리드 거래를 했는데, 자, 이렇게 볼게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리플이라는 종목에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게 될 경우에는요, 그리드 거래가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지션을 정리하고 나서 어떠한 종목을 고르고 나서, 자, 볼게요. 자, 정리를 했죠 아까. 그 다음에 자, 그리드를 20개로 잡아 볼게요. 그렇게 되면은 이 상하폭을 치면서 수익률이 이렇게 그리드 거래는 적으면 적을수록 수익률이 더 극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볼게요. 만약에 5개라고 하면 2%대로 늘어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 대략 20개의 그리드를 이제 하고 생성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리플이 다시 넉넉하게 이렇게, 자꾸 이게 표시가 되는데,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내가 정해진 상위 가격과 이 하위 가격을 정해놓고 이제 자동으로 매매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알아서 익절과 매집이나 이제 동시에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다고 해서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정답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그리드 거래를 해서 청산이 된 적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종목은 수익이 더 극대화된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전략을 짜는 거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리드 거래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요. 자, 이거를 어떻게 전략을 하느냐, 제가 일단 잠깐 다시 설명드려 볼게요. 만약에, 이게 아니네요. 자, 리플이라는 종목과 뭐 유니, 뭐 기타 여러가지 이더리움 같은 이 알트코인에 대한 거를 할 때, 전략을 할 때요. 자, 일봉 기준을 넓게 보고요. 아예 신경을 끄겠다고 할 때 말씀드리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자, 상하위 폭을 여기와 볼린저 상단과 이 하단 쪽을 한번 노려보겠다. 아니면은 99일선. 그래서 나는 그리드를 10개를 만약에 대략 정해 놓겠다. 자, 이렇게 만약에 그리드가 대략 이거는 9개네요. 9개의 그리드를 정해 놓고 이 상하폭에 올라올 때 매집이 됐다가 올라올 때 익절이 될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짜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뭐 리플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유니가 될 수도 있고 기타 여러 알트코인들 다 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할 때요. 중요한 거를 저는 이렇게 100달러로 쪼개는 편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그냥 내가 신경을 안 쓰는 거기 때문에 일단 다시 한번 일단 보냈다가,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전략을 짤 때, 자, 이렇게 다시 100달러를 먼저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격리로 바꾸고 배율을 낮추는 게 중요하겠죠. 이렇게 한번 10배 정도로 놔둬보고, 자, 이거를 가지고 그리드 거래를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맞춰놨던 격리와 10배, 그리고 이제 롱을 위주로 할 것이냐 숏을 위주로 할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롱을 위주로 하게 될 경우에는 거의 매집을 위주로 많이 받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숏을 위주로 하게 되면 이제 올라올 때 이제 숏으로 이제 매집을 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제 상위, 하위 요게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리플을 일봉상, 자, 상위를 1.18, 1.8645, 자, 1.8645, 또 하위 가격을 대략 이 하단부 여기까지 볼까요? 0.6449, 0.6449. 자, 이렇게 해서 그리드를 한 10개만 잡아 보겠습니다. 그럼 퍼센트가 이렇게 나오죠. 위아래 치는 이 상하폭의 퍼센트입니다. 수익률. 자, 그래서 요거를 다 활용을 하겠다. 그러면 이 그리드 한 개당 잡히는 수량이 68.8 리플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총 투자 금액이 내가 10배를 썼기 때문에 1000테더가 되는 게 맞겠죠. 자, 이렇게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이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자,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어느 시점에 벗어나게 될 경우에, 이렇게 벗어나게 될 경우에는 자동으로 시장 종료가 됩니다. 종료가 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리드 거래가 종료가 되고요. 시장 종료가 아니죠. 자, 시장 종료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리드 거래를 아예 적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수량은 남고요. 수량, 내가 매집을 했다면은 이 매집 수량이 남게 됩니다. 평타에. 그래서 더 빠지게 될 경우에는 청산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루에 한두 번씩은 꼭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하나를 만들어 놨다면 만약에 유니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유니를, 자, 일봉을 기준으로 두고, 자, 격리로 바꾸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10배율로 맞춰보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100달러를 가져와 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유니에서 다시 그리드 거래를 누르고 다시 상하폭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상단과 하단을 한번 볼게요. 38.4. 자, 38.4, 38.4. 자, 하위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기 27.6. 자, 27.6. 자, 이렇게 해서 그리드를 마찬가지로 10개. 자, 퍼센트와 마진을 100달러로 정하고 이제 수량은 두 개의 유니를 잡겠죠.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뜨죠. 자, 그러면 유니와 리플이 이렇게 생성이 됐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동 거래를 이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본계좌를 가지고 한다는 건 사실 의미가 없고요. 부계정을 하나 만들어서 넉넉하게 그리드를 좀 <clears throat> 그리드가 많다고 해서 절대 수익을 많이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드는 10개 이하로 설정해 놓고 이렇게 종목당 만약에 1000달러의 기준이라고 하면 뭐 100달러씩 이렇게 나눠 놓고 자동 매매를 진행해 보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보게 되면은 내가 이제 하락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롱을 위주로 보겠다. 그러면 중립보다는 롱으로, 아니면 너무 많이 올랐을 때 숏을 위주로 본다 그러면 숏으로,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고급 설정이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 설정에 대한 추가적인 옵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장가로 이 시장 평균가가 있고 마지막 체결가가 있죠. 마지막 체결가라는 거는 이 여기서 나오는 현재 선물에서 거래할 수 있는 이 현재 금액을 얘기하는 거고, 시장 평균가는 이 옆에 있는 전체 코인 시장의 시장 평균가를 뜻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도 제가 늘 말씀드려서 잘 아실 거라 보고요. 이제 발동을 해서 어느 시점에 발동을 할 거냐 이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포지션을 이런 얘기죠. 이걸 다시 한번 취소해 볼게요. 자, 만약에 발동 가격을 여기 이거 설정을 할 거지만 내가 어느 가격이 왔을 때 발동을 시키겠다. 현재 35.2842. 자, 볼게요. 35.28155 이 정도로 발동을 시켜 볼게요. 마지막 체결가로. 자, 그리고 스탑 로스를 이제 정할 거냐, 이제 안 정할 거냐 이 얘기죠. 이거 같은 경우에 만약에 상위 가격을 볼게요. 하위 가격 27.6. 그러면 여기서 27, 상위는 39라고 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웬만하면은 시장 평균가로 하지 마세요. 이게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 체결가 무조건 여기 선물 시장에 있는 그걸로 정해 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니까 유니 같은 경우에는 38.3, 3, 1, 예, 이 정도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다시. 자, 이렇게 생성을 했습니다. 근데 바로 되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아까 여기서 35.31 요 시점에 터치 시에 발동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대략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 35.31, 자, 35.311 찍어줘야, 자, 5분 한번 볼까요? 자, 그리드가 이제 활성화가 되겠죠. 아, 근데 지금 또 내려가네요. 아, 그럼 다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다시 종료를 하고요. 자, 종료. 아, 이 리플도 그냥 종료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마지막 체결가를 다시 한번, 아, 15, 아, 16. 자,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생성. 자, 다시 또 이 가격이 안 오네요. 자, 16을 찍어야 되는데 35.16, 그죠? 발동 가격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체결이, 아, 예, 발동이 됐네요. 야, 방금 찍었기 때문에 발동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요거를 제가 일봉 기준으로 볼린저 상단과 하단 쪽을 기준으로 그리드의 숫자를 맞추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자, 보시게 되면, 자, 어느 시점이든 체결이 된다면 다시 여기서 이제 주문이 미체결 지정가가 생성이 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렇게. 자, 이렇게 대략 그리드 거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선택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너무 많은 그리드를 하는 것도 좋진 않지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혹시라도 이 잔고가 부족해질 경우에는 전체 그리드 거래가 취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잔고가 좀 더 넉넉해야 이 그리드 거래가 갑자기 멈춘다거나 이 종료가 되지 않겠죠. 자, 이렇게 그리드 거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 다음으로 혹시 마진 거래에 대해서 뭐 이 선물 말고 마진 거래에 대해서 혹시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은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남겨볼 거고요. 대부분 마진 거래할 바에는 선물 거래를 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뭐 딱히 필요 없다면은, 예, 영상은 따로 남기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리드 거래를 이렇게 해 보시다 보면요, 이 전략을 노하우를 또 만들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바이낸스는 정말 좋은 이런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전략을 잘 짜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제가 또 필요하면 이제 추세 방향이나 이런 부분을 다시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